미쳤나봐.
좀 놀랐어.
나만 오른쪽 가야지.
타냐의 표정. 오, 아주 좋은 걸 쓰고 있구나.
응.
어디 정말 한 놈도 빠짐없이 왼쪽으로 갈 수 있니?
난 립 따윈 먹지 않아.
<laughs>
난 립 따윈 먹지 않아.
저절로. <clears throat>
리체리 쪽.
재밌을 것 같으니까 영상 찍어야지.
과연 우리가 욕하는 영상밖에 찍히지 않지. 찍힐 것 같은데 우리가 욕하는 영상만.
즐겨.
뭐야 이거? 너무 당황했다. 지나갔더니 있었어.
우리 타냐는 <clears throat>
티샤 왼쪽.
날라, 어?
날 버리지 마.
뭐야, 괜찮니, 얘?
아니, 죽었어.
아니네. 올리비아 독박군데?
이상했어. 빡대가리 아니야, 우리 비해? 저거 궁 쓸 때가 아니었는데.
왜 뭐 했는데?
아무리 봐도 궁 쓸 때가 아닌데다가 궁 썼어.
응?
답 없어.
아무리 봐도 뭐라고?
아무리 봐도 궁 쓸, 비행, 적비행이야? 아무리 봐도 궁 쓸 때가 아닌데다가 궁 썼어.
어디다 쓴 거야?
잘못했네.
아무도 안 맞았네.
별로 니아 옆에 트루퍼 옆에 친데.
아,
헐.
왜 안 깨지나 하고 있어.
우리 티셔츠 또 야, 스페라 앞으로 뺐어 방금.
와우.
오른쪽 티셔. 오, 잠들었다.
스포일 걸렸다.
어,
대단하네.
어, 배 아파. 어, 리체, 야, 리체 곰이야.
이제 존나 잘 지켰잖아, 처음에.
노장. 아, 노티야, 노티. 방 한가도 안 갔어. 아, 우리 다 5딜이네. 괜찮아, 이길 수 있어. 우리 미아, 비행이 유나,
유나?
유나.
우리 터리비아 날고 있어.
어?
개웃겨, 그때가 생각나네. 너의 루이스와 나의 미아.
잡아! 안 잡네.
드니스 거 바로 넘어지는 거라.
아,
어, 저거 못 잡아.
오!
아니?
어, 트룹은 내가 잡았으니 걱정 말라고. 돌아간다. 뺏겼다. 어, 먹었니?
아닌데? 견디래. 견딜 수 없는데. 평타 공김에 또 줬죠, 우리.
아이고, 1티 안 썼으면 죽였다.
2T라는 줄.
1티. 2티 나오긴 너무 이르지.
아, 아니야, 그 헤어 그 헤어 아니야?
응, 생윤이와.
오른쪽 리체.
에, 못 세웠대요.
엘리 날라봉.
아, 나 휴톤의 환청이 들리는 걸 보면 타라를 해야 되는 건가?
그거 나오면 어떡하려고? 좀 먹고.
괜찮아. 내 타라는 휴톤을 뽑는 마법의 패라고.
그래. 왜 안 먹고 가는 거야? 양보해준.
아, 이거 또 못 올렸다, 이거.
너나 먹어, 너나 먹어.
응, 죽였네.
야.
너나 먹자며.
아니, 그거 말고. 너네끼리 너나 먹어.
딜러가 5명인데 왜 이렇게 라인을 편협하게 밀려다녀, 우리 애들.
저것도 원딜이 <laughs> 5명인데 왜 라인이 안 밀리는?
12쪽.
저리비야.
2티부터 갔다.
강아지 타라. 오! 개멋있어요, 쌤.
대단해.
우리 타냐.
리첼 잡으러, <laughs> 리첼 잡겠다고. 드니스. 미안하다, 미아야.
죽었네? 하지만,
약한 놈이 죄야.
맞아.
맞아.
약한 건 빼라고. 누가 그랬지?
타냐.
제이 아니야?
음.
아, 맞다. 제이다. 성우 같지 않나? 다른가? 아, 제이가 양정하지?
제이는 제이밖에 안 했어. 타냐가 미아.
타냐랑, 약한 것,
느낌이 비슷해서 그런가? 톤이 비슷해서?
맞아. 그런 듯? 약간 둘이 약간
세게 말해.
아, 공주 먹고 있었네?
목소리도 넓고.
성격은 전혀 다르지만, 전혀까지는 아니다. 비슷하고.
응, 얼추.
너무 보고 싶다.
당신은 다르군요. 좀 놀랐어.
낙하,
갇혔네, 이거.
오, 좋았어. 타냐 노티.
나?
아, 타냐래. 타라. 아, 내가 타냐라고 했니? 어.
음,
좀 놀랐어.
저쪽 세 명이 노티야.
나도. 특이 오른쪽.
그래서 뭐, 물렁하다고.
진짜네. 저거 먹어야 된다.
야, 리첼 탱커 버프야? 버프는. 뭐 하는 애냐, 도대체. 박스를 깨고 계셨군요.
Yes.
미안해.
좀 놀랐어. 좋은.
좋겠다.
좋겠다.
뭐하냐, 다.
에이, 어머. 응? 방금 1, 2, 3 뭐임? 응? 헉, 우리 타냐?
감사.
타야 살았어.
조용히.
내가 네 머리 위에 찍었다고.
그래. 당신은 다르군요.
감사, 감사. <laughs> 개웃기다.
내가 예쁘게 찍었어. 야,
아니, 물릴 뻔한 건 난데 왜 게임이 터진 거야? <laughs> 개웃겨.
리첼한테 다 터진 거 아니야?
어, 리첼한테 터졌어, 티가.
응.
근데 그게 나올 게 아니었거든? 왜냐면 진짜 내가 엄청 빨리 썼단 말이야.
어, 난 솔직히 그게 왜 이렇게 늦게 나온지 모르겠어. 느낌이 너무 버벅거렸어. 이게 앙클.
음. 이게 뭐냐면 그게 왜 늦게 나왔냐면 캔슬이 됐어야 했는데 슈아가 너무 일찍 나온 거야. 그래서 내가 스킬을 썼을 때 그게 버벅된 거야.
별똥 있죠.
음,
스킬 쓰면은 그거 버벅되잖아.
맞아.
그니까 슈아 상태로 맞으면은. 근데 그게 버벅되려면은 중간에 때렸어야 되는데 처음부터 그냥 버벅된 거잖아. 음,
집착이야, 이게.
나 노티라. <laughs>
어머, 나 이거 왜 잡았지?
안 먹이네?
뭐임? 나 지금 개 무서운데 아무도 수면 아니네. <gasps> 추해 죽었어. 개빡쳐.
저거 근거리 공격이라 아파. 우리 미아 본 사람.
난 보지 않는데 영상을 찍었어.
저쪽 티샤 빼곤 1T랑 2T라서 죽일 수 있을 텐데.
나도 개 못했지만 너의 티샤도 개 못했네.
벌써 밤이 될 것 같아.
티샤 진짜.
아, 우리 티샤 방 좀 많이 탔네. 서포 버프 달고 방 타지.
근데 방타박인데.
원딜 버프 달고 방 타네.
그,
티샤는 탱커 버프 달고 방타도 방 안 나온다.
틀비 리첼 다 이쪽.
야, 쟤네 다 ETC 뽑았다.
아, 나도 뽑았다, 이티.
틀비, 그러네.
아니,
틀비
방금 저 보신 분?
저요.
그지 쓰레기 같은 년. 뒤질라고 틀비.
다들. 뭐임?
다음 주에는 11을 구한다.
미안해. <laughs> 계속 울리는 것 같아.
와키.
어, 나 사실 자다가 7시 이런 거 반이지.
반피야.
리첼 오른쪽 여기 뒤에서 돈다, 리첼.
뺏겼네?
음.
그냥 집으로 들어가지 뭐하러 <laughs> 글로 꺾은 거야. 들어갈 수 있었는데.
우리 버리비아 사랑해. 오, 소바가 더 먹어보자.
어? 리첼 본 사람?
저요. 사실 못 봤지만 소리는 봤어. 소리는 들었어.
우리는 봤다고. <laughs> 아, 이기는 판 막판 해야 된다.
아니었어.
벌써 2시간.
지금 장난해?
우리